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우리 대법원에서는요, 그 주야간을 교대로 근무하는, 사실 우리가 업무가 어쩔 수 없어서 주야교대, 3교대 하긴 하지만, 사실 야간 근무는 이 생체 리듬이 주간 근무하고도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야간을 교대로 근무하는 사람은 업무 시간이 주당 평균 52시간에 미달한다 하더라도 과로로 인해서 사망했다면 업무상 재해를 인정해줘라 라고 하는 판결을 내린 게 있습니다. 이분은 2009년에 그 조선소에서 일을 했는데 주야 교대로 그 용접하는 일을 했대요. 그런데 2016년에 11월 1일부터 3일까지 매일 연속 10시간씩 야간 근무를 하고요. 또 같은 달 4일에도 야간 근무를 하던 중에 이제 그 통증을 느끼고 가슴에 통증을 느끼고 조퇴를 했는데 곧바로 응급실을 찾아갔는데 그만 급성 심근염 진단을 받고는 열흘 만에 사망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 돌아가신 분의 그 유족은 이건 업무상 재해다라고 해서 공단에다가 유족급여 그리고 장의비 지급을 청구했는데, 이분이 그 사망하기 전 12주간의 근무 내역을 보면 사망 전 1주간 총 업무 시간은 30시간에서 56시간 정도였고 주로 야간 근무를 주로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 공단은 2007년 6월에요. 이 돌아가신 분의 병이 업무상 과로나 스트레스로 발병했다거나 혹은 이로 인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질환이 악화된 것으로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해서 인정을 안 하고 거부를 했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에 반발한 유족들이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한 건데요. 실제로 이 사건에 대해서 1, 2심에서는 인정을 안 했었어요. 그 뭐라고 했냐면은 그 돌아가신 분의 급성 심근염 발병 전 12주 동안에 업무 시간이 우리 그 개정 전 그 뭐죠? 그 고용노동부 고시에 의하면 1주 평균 60시간이었거든요. 지금은 그게 이제 50시간으로 줄었죠. 그래서 1주 평균 60시간 기준에 미달한다. 그래서 A씨의 그 업무하고 그 사망 사이에는 상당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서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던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대법원이 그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렇게 주야 교대 근무를 한 사람의 그 업무 시간이 고용노동부 고시에 정한 기준에 미달했을 때, 그러니까 60시간이 그 고시로 돼 있는데 이제 평균 52시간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질병과 사망 사이에 업무상 재해를 인정할 수 있겠는가? 이게 쟁점이 됐었던 겁니다.
우리 재판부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요. 만 37살, 만 37세 건강한 성인 남성인 이 사람이 평소에 특별한 어떤 기저질환도 없었고 또 설사나 몸살, 장염 등 초기 그 감염이 발생한 후에 계속 야간 근무를 하고 낮에는 뭐 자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제대로 쉬지도 못한 채 4일 연속을 야간 근무를 했다. 그래서 이게 급성 심근염이 발생을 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계속되는 주야간 교대 근무를 하면서 육체 노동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고도로 누적됐을 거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주야간 야간 교대 근무가 취침 시간도 그쵸. 밤에 일을 하고 낮에 잔다고 하는 게 참 이게 힘든 거 아닙니까? 취침 시간도 불규칙하고 수면도 당연히 부족했을 거고 생활 리듬이라든가 생체 리듬이 이게 흔들리지 않냐. 이런 혼란으로 인한 피로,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그 자체로 질병을 촉발하거나 혹은 누적된 피로, 스트레스 이런 걸로 신체 면역력이 떨어졌을 거다. 그래서 질병의 발생, 악화에 이거는 충분히 주야간 교대 근무라고 하는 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이미 알려져 있는 거다라고 본다면 이 돌아가신 분이 평소 업무 강도도 높고 동료들보다 더 성실히 근무했다라고 한다면 그런 스트레스가 다 병을 촉발하는 요인이 됐을 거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예, 이분의 그 업무가 근무 일정 예측이 어려운 업무였고 교대제 업무였던 건 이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육체적 강도도 높은 업무라고 본다면 업무 부담의 그 가중 요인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존재하는 업무라고 봐야 된다. 그래서 설사 질병 발생 전 12주 동안 업무 시간이 그 고시에서 정한 60시간보다 미달한 일주 평균 52시간에 미달했다 하더라도 업무와 질병 사이에는 관련성이 증가한다고 봐야 된다. 그래서 결국 이분이 평소 주야간 교대 근무 등으로 육체적, 정신적 과로가 누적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면역력도 떨어지고 그런 상태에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또 뭐 감기 증세, 설사 증세 이런 게 있으면 뭔가 아 내가 몸에 좀 이상이 있나 봐 그러고 병원에라도 가봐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환경도 제대로 되지 못해서 그러한 질병으로 인해서 사망에 이르게 됐다라고 봐서 그 업무 관련성을 인정을 해서 이것은 인정을 해줘라 라고 해서 손을 들어줬습니다. 우리가 <laughs> 참 이 노동이라고 하는 게 그 근로가 정말 개인에게도 행복이 돼야 되고 그 가족들을 행복하게 살게 하는 그런 터전이 마련이 돼야 되는 그걸로 써야 되는데 이 근로가 이럴 경우에는 정말 그 개인은 물론이고 그 가족들에게 이런 불행을 초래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예, 뭐 돌아가신 분에게는 더 이상 할 말은 제가 없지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적절한 휴식 시간, 근로가 아무리 일이 지금 급해도 사람 생명만큼 급한 것은 없죠. 그래서 근무 시간 중에 간간히 쉬게 한다든가 어떤 몸에 이상 증세가 있으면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환경에서 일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와 같은 의견, 다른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